한 놈만 팬다. 갑니다. 자, 본캐릭 레벨 전직대남 150레벨입니다. 신등은 89고요. 전장자 3억 2천만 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연문 서버 갑니다. 테마시아 let's go! 어비 go! 간다! 인도입니다. 지금 있는 지역 인도. 인도 여행 가고 싶다. 무슨 소리야. 자, 본 캐릭터부터 볼까요? 본 캐릭터 마나 4000 찍었죠? 본 캐릭터 마나를 4000까지 찍었다는 건 아직까지 뭐 이게 사두대남으로 쓰겠다는, 근데 계획차 있으니까 사두대남 쪽보다는 아무래도 그냥 치유대남 쓰려고 먼저 마나 4000 찍고 이제 체력을 찍어 주시는 도중인 것 같아요. 아직 레벨이 낮아요. 체력을 좀 못 찍으신 것 같고. 그리고 캐릭터 기태셋을 안 끼신 거 보니까 200렙 전직을 하신 게 아니라 그냥 뭐 칼 전직을 하셨든 좀 빨리 전직을 하신 것 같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기태셋을 안 끼시고 바로바로 전직을 하신 게 요즘 메타에 있어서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 전체적인 성장 속도가 충분히 쩔경으로만 해가지고 200렙까지 육성만 해주시면 이 캐릭터 이제 날라다닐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하나 보자. 이것도 뭐죠? 왜 또 전직을 안 하고 넘어왔죠? 날아다닐 거라고 방금 전에 내가 얘기했는데.
장비를 정지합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는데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구만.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왜 전직을 안 하고 넘어오신 겁니까 도대체? 풀백입니까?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풀백도 아닌데 왜 그러는 거야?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아니 본 캐릭터는 기태셋도 안 끼고 지금 170레벨 전직을 하셔놓고는 순비아는 왜 도대체 전직을 기태셋까지 꼈는데도 불구하고 발석으로 전직을 안 하고 넘어오는 거야 도대체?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오행기는 또 전직을 했네 또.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아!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난 정말 모르겠어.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청랑 때문에 전직을 안 하고 넘어오셨다고요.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이고 맙소사, 우리 이제 죽었어.
청랑 때문이라니요?
안 돼.
이런!
죽고 싶지 않아.
청랑 때문이라니. 저 축지법 한 개만 먹겠습니다.
이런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개평을 위해서.
안 되잖아.
청랑 때문이라니.
으아!
이러면 안 돼. 지금 이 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다시 중국 가셔야 돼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쉽게도 지금 귀서가 생으로 두 장이 날아가게 됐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빼박이고요.
정지하겠습니다.
이 분 캐릭터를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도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반드시 전직을 하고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정지시킬 수가 없어.
만약에 이분과 똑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꼭 전직을 하고 넘어오시길 바란다는 심정으로 청랑을 한번 잡으면서 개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안타깝네요. 근데 뭐 저지른 거 어쩔 수 없죠. 그래서 김유신 잘 데리고 오셨네요. 거기다 깜짝이야. 아, 나 미실 지금. <laughs> 나 이거 유성룡인 줄 알았다. 순간. 미실이랑 장선아랑 착각해가지고. 나 깜짝이야. 아, 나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도 놀란다느니. 시꺼멀 뻔했네, 진짜. 1번, 2번, 3번, 5번, 1번, 5번, 3번, 4번, 안동, 3번, 2번, 1번, 넘어가 뒤로. 뭐야? 주박술 써? 왜 주박술 안 써? 뭐죠? 아, 뭐야, 음양사 이거. 뭐 어디 갔어, 방울. 뭐야? 밑장 빼기? 시작부터? 뭐죠? <laughs> 나 음양사 200렙짜리 있길래. <laughs> 아니, 이거 주박술 쓸 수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주박술 없네, 여기에. 잠깐만요. 깜짝이야. 순간 당황했어. 왜 주박술이 안 나가지? 주박술 나가야 되는데? 뭐 안 나가지? 이러고 있었네. 오행이 4번 할까? 죽어, 이놈들! 이 자식들. 죽어버려. 죽어라! 여러분들, 계획차는 빙석술 싫어해요. 계획차는 여러분. 계획차는 빙석술 쓰는 순간 자존심 상해서 사냥 잘 안 하려고 한단 말이야. 워낙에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이거 두 부대든 세 부대든 상관없어요. 계획차는. 빙석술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아, 정말 너무 안타깝네요. 수호물도 안 꽂았어요. 하지 마세요. 그 전직 하고 넘어오세요. 제발 여러분들 발석을 전직 하셔야 돼요. 아니 뭐 컨트롤이랄 것도 없잖아 지금. 그냥 주박술 갈기고 그냥 쓰고 있는데 아무것도 컨트롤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하는 컨트롤이 안 좋으신 것보다 하는 방법을 모르셔서 그래. 그러니까 정보가 없으셔가지고. 사실 이 캐릭터분 주인분 잘못은 아닙니다. 그 생각 이해가 돼요. 저도 일견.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 네, 여러분들 반드시 만약에 빙석술 쓰시려고 청랑 잡으려 빙석술 쓰려고 발석걸 전직을 안 하고 넘어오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전직을 하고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계획차가 어차피 혼자서 다 해먹어요. 계획차 그만큼 강력한 친구고 두 부대 세 부대든 간에 상관없이 그냥 뭐 대충 앞에다가 뭐 홍가지 뭐 그냥 성무공신 대충 갖다 꼽아놔도 계획차 혼자 다 잡아.
하, 이분 다시 가셔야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봉황비조 만드시려는 캐릭터고요. 사비트리까지 좋네요. 요런 거 좋아요. 나머지 구성은 정말 좋은데 정말 아쉽게도 귀서 두 장이 정말 그냥 생으로 날아가게 생겼다. 그 부분만 살짝 아쉬워서 집어드렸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질문 읽어드릴게요. 주막 한번 보고. 아, 지금 인면도 못 잡으신다고? 인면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근데 무투 인면 같은 경우는 많이 아프지 않으셔서 잡을만 할 것 같은데? 류방도 맞추고 넘어오셨네요. <laughs> 아니, 류방까지 다 있는데 여기 순비연만 발석거 안 줘. 오늘 순비연, 야, 상당히 수모를 많이 당합니다, 순비연이. 아, 정말 안타깝다. 무투인면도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계속해서 캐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순비연 이쁘다고요? 그렇긴 하죠. 발석거보다 순비연 이뻐요. 근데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최대한 순비연 전직을 하고 넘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질문은 이분 거는 좀 짧아가지고 제가 글 안 보여드리고요. 그냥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제 시작한 지 2주 정도 된 초보입니다. 당연히 그럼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시작한 지 2주밖에 안 되셨어요? 그런 거 생각하면 캐릭터 많이 키우셨네 진짜. 아, 이 순비연이 살짝 조금 삐끗하셔가지고 그렇지 그거 제외하면은 너무 잘 키우셨네. 조금 아쉬운 거는 조선에서 미실 안 맞추고 넘어왔다? 요 정도? 근데 그거 정도는 사실 취향 따라서 맞추고 안 맞추고 하는 장수라, 미실 같은 경우는 그거는 뭐 흠이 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이제 순비연 정도만 아쉽다. 그거 제외하고는 너무너무 게임 잘 하셨네요. 2주밖에 안 됐어요 시작한지? 그래? 아, 그럼 이해되지. 그럼 이해되지. 어디 갔어? 이제 사비트리 맞죠? 됐어. 잘 잡는데? 이거 말고 갈라져서 오는 게 문제인가요? 양쪽으로? 이게 양쪽으로 갈라져 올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 아, 너무 마음이 아프다. 아휴, 아쉽네.
지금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할게요. 여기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양쪽에 갈라졌다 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왼쪽에다가 저 솜을 꽂고 오른쪽에다가는 계획차한테 생사결을 건 후에 이렇게 위치시킵니다. 이렇게 하셔서 오른쪽에 오는 거 계획차를 빨리 먼저 잡으세요. 사정거리 이용해서 계획차 안 두들겨 맞고 바로바로 잡을 수 있거든. 그렇게 잡으신 다음에 솜을 때리고 있는 거 이쪽 왼쪽 거, 이 위에 건 없다고 생각하시고 오른쪽에서 오고 있다고 생각하면 계획차 사정거리 이용해서 빨리빨리 잡는 거예요. 여기다가. 오다가 죽어 어차피. 계획차 10방 컷, 10방 마나 쓸 정도 되면 오다가 죽거든. 그러면 이제 왼쪽 거로 와가지고 이거 그냥 느긋하게 이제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사냥하시면 무투이면 두부 되는 걸 충분히 쉽게 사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냥 방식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그런 거지. 이 정도 스펙으로는 어디 사냥해야 될지 또는 어느 정도 올려서 어디 사냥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캐릭터 진로 좀 봐주세요. 자, 이 캐릭터에서는 이게 만약에 발석거였다. 이 맹호 레벨이 180렙 정도 되는 순간 바로 3문 가시면 돼요. 맹호 레벨 180까지만 청랑에서 올려주시고 그냥 맹호 대충 만 한 2000 정도 찍으신 다음에 얘 딜러 삼아가지고 허영갑주 걸고 청랑 잡으시면 180렙까지 금방금방 찍잖아요. 어차피 한 2, 3일이면 찍으니까 그 정도까지 찍으시고 얘 발석거 된다. 발석거 한 100렙 정도 됐다. 계획차도 얼추 200렙 다 됐으니까 200렙 넘어갈 거 아닙니까 어차피. 그러면 지금 하는 방식이 제가 보여드리는 방식이 똑같아요. 3문도 방식이. 계획차한테 생사결 걸고 수험을 한쪽에 꽂아놓은 다음에 3문 잡는다. 끝. 그러면 이제 3문 잡혀요. 바로. 맹호만 180 찍고 청랑에서 얘 발석거 만들고. 그러니까 3일 내로 3문 가실 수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정리를 하면. 일단은 중기를 바로 이 상태에서 먹고 순비와 전직을 바로 시켜준 다음에 다시 그 자리에 대기를 먹으세요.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싶다면. 만약에 이제 신등 100도 맞춰야 되고 뭐 퀘스트도 좀 깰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이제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좀 빨리빨리 귀서 2장 정도 쓰더라도 사냥터를 빨리빨리 바꾸고 싶으시다면 그냥 여기서 바로 귀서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 사냥터 빨리 바뀔 거야. 중기 먹고 대기 넘어와서 대만으로 다시 온 상태에서 맹호를 가지고 180렙 정도까지 맹호 딜러로 마나 200 찍은 다음 2000 찍은 다음에 나머지는 올채. 그렇게 해서 청랑에서 180렙 찍고 한 이틀 내지 3일이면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바로 3문 가시면 돼요. 그때쯤 되면 아마 본 캐릭도 쩔경으로 한 170렙 되지 않을까요? 뭐 160, 170 되겠죠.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아까 그 마지막에 현무 유비님이신가? 캐평 선정은 안 해드렸지만 그 저기 뭐야 마지막에 그분이랑 거의 이제 삐까삐까해지는 거야. 스펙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스펙이야 사실. 자, 질문 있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난무난했네 이번 캐릭터는.
수호물도 생사결 걸어주나요? 생사결은, 오행기 생사결은 전투 한 번마다 딱 한 명한테만 걸 수 있습니다. 아군 한 명한테만 거는 거예요. 끝날 때까지. 그걸 중복해서 여러 명한테 걸어줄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생사결을 수호물한테 거는 게 아니고 개혁차한테 거셔야 돼. 또 그 부분도 아마 많이 실수들을 하시는 부분일 텐데, 수호물한테 거는 순간 개혁차가 두들겨 맞으면 무조건 죽게 돼요. 근데 개혁차한테 수호물을 걸어주면 개혁차가 기태세만 낀 상태에서 맹호 레벨이 180이 넘어간다. 그럼 산문한테 한 두세 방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와도 안 죽어. 생사결이 그만큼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어차피 수호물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저항이 빵빵하단 말이에요. 190이란 말이에요. 타저가. 그래서 개혁차보다 수호물이 훨씬 잘 버텨요. 수호물한테 거는 것보다 개혁차한테 걸어주셔야 돼. 그렇게 해주시면 아마 무난한 사냥이 될 겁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평 질문 있으시면 또 해주시기.